늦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주말인데도 사람들은 하나도 없고 해수욕장은 텅 비었습니다. 바가지 장사꾼들도 다 망하고 바다하고 빈 가게들만 남아 있습니다. 한때 관광객으로 북적이었던 거제도 물가는 육지보다 2배나 비싸고 이제 더 이상 사람들은 거제로 여행을 오지 않습니다. 오늘은 경남 거제시에 있는 망치 해수욕장을 찾아왔습니다. 여기 마을이 망치리, 나무 데크도 망쳐져 있습니다. 카페가 아니고 식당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문어 다리 하나 딸랑 들어있고 조그만한 게 한 마리, 전복 조그만한 거 하나 들어있는데 그게 가격이 18,000원이었습니다. 거제도는 옛날부터 관광지라 가지고 물가가 비싸기로 소문이 났습니다. 이런 해수욕장에 오면은 바가지 장사 엄청났습니다. 거제도 회값이 마산 어시장보다 2배 이상 비쌌습니다. 해금강 쪽에도 보면은 횟집들이 많이 있는데 바가지 장사의 대명사였습니다. 대부분 어종들은 시가로 해가지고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정찰제는 거의 없었습니다. 다 바가지 장사하다가 쫄딱 망하고 이 동네도 적막강산이 됐습니다. 거제 시내 쪽에 있는 자영업자들 지금 곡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가게 절반이 문을 닫았다고 하는데 조선소에 일하는 한국 젊은이들은 다 거제도를 빠져나가고 새로 유입되는 사람들은 전부 외국인 노동자다 보니까 조선소는 일대 초호황을 맞았다고 하지만은 시내 상권은 완전히 폭망했습니다. 동남아 쪽에서 많은 외국인 노동자를 데리고 왔는데 그 사람들은 월급 받는 즉시 거의 대부분을 다 본국에 송금을 해버리고 최소한의 생활비로만 살아갑니다. 외국인 노동자가 들어와 가지고 그 힘든 조선 노동일 해주니까 고맙다. 그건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받은 월급은 대부분 본국으로 송금을 해버리니까 지역 경제는 박살이 난 겁니다. 조선소에서 한국 청년들한테 월급 많이 준다면은 조선소로 일하러 올 청년들 엄청실이 많습니다. 한국 직원들이 많아야 월급 받아가지고 이런 식당도 오고 또 카페도 가고 지역 경제도 살리고 결혼해서 아기도 놓으면 인구도 늘어날 겁니다. 한국 청년들 채용하게 되면은 월급을 더 줘라 해가지고 우리 세금을 오히려 그 청년들한테 보태주는 게 올바른 정책이 아닌가 싶습니다.